근데 지금은 그래도 저그 있어서 할만하죠. 테란 자리도 구석에 있어서 괜찮고. 자, pylon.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일단 게이트 짓고 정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꾸 말 많으신 분, 예, 강퇴 갈 수 있어요. 예, 열혈이어도 뭐 강퇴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자, 일단 5시가 프로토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9시가 프로토스. 상대편 투토스. 투토스 원테란인 것 같은데? 이번에는 상대가 원질을 찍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일단 가스를 짓는다는 건 상대 테란이 있다는 거예요. 7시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죠? 이러면은 작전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포토를 가겠습니다. 포토를. 일단 3게이트 안 좋거든요. 메카랑 링 9 견제하다가 7 와주세요. 7 와달라 할 때 와주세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포지 일단 찍고, 그리고 약간 pylon을 여기 가스 밑에다가 미리 몰래 지어놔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robe 숨겨놔. 왜냐면 마린 나올 수도 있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7시가 메카잖아요. 메카닉을 아예 피해를 안 주고 무난하게 키우면 못 이겨요, 우리가. 동족은 조금 더 좋아도. 3질러 이제 가고 여기다 pylon photo 짓는 거예요. 그 본진에 어차피 3질러 와봐야 2probe랑 그 probe로 막을 수 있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2질럿이랑 probe랑. 본진에 소환 안전하게 하나 해놓고 이거 5시로 찔러.
링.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린 안 해도 돼요. 그냥 모으면 돼요. 일단 메카닉을 막아놨죠. 그러고 이제 bionic 나오면 합쳐야 돼. zealot하고. 12시 sunken 없나? 형 나오셔야 돼요. 형 맘에는 9시 그냥 와주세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zealot하고 맘에로 9시 가고 two zealot으로 시간을 좀 벌게요. 5시는 two zealot으로 시간 벌고 포박하고 9시는 이제 zealot하고 맘에로.
교전 중입니다.
형 좀 땡겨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스 캐고 코어도 지어야죠. 가스 캐니까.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좋은 플레이 해주는 거예요. 9시 끝낼 정도만 하고 5시 시간 벌고, 네, 포토로 맞고 이러면 5시 못 나오죠. 그러니까 테크도 내가 5시보다 빠르기 때문에 지금은 리버 하면 좋아요. 만약에 무난하게 3게이트 했으면 지금 7시 vulture 나와서 센터에 마인 심고 저희가 센터 잡혀서 졌어요. 이러면서 이제 리버.
너구리 형, 어우, 굉장히 드론이 많아요. 5시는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맘에 센터에 대기하다가 메카닉 나오면 이렇게 펼쳐놨다 싸먹으면 돼요. 아니죠. 원래는 dragoon 가도 되는데 상대가 가스러시를 했잖아요, 나한테. 그러면은 프리 게이트 가는 것보다 포토 해가지고 7시 서플 깨면서 피해도 주고 못 나오게 시간 벌고 그 팀의 bionic이랑 어디 한 군데를 까는 거죠. 까고 아까 후타로 나온 two zealot으로 시간 벌고 5시도 포토로 맞고. 그러니까 뭐 이건 게임을 하면서 배워야 돼요. 근데 5드라는 위험해요. 7드라 가야 돼요. 그건 2대2일 때. 당연히 5드라 3드라는 이제 2대2에서는 좋은데 3대3에서는 위험해요. Two zealot을 해시로 보내고 리버. 원래는 12시가 뒤로 많았으면 이미 lair 가면서 mutalisk 가면 테란이 골리앗, 탱크 막 여러가지 해야 돼서 바쁘거든요. 형 스캔 한번 뿌려보자. 토스. 토스가 지금 할 거는 0 리버 아니면 다크 드랍 같은 건데. 그쵸, 0 리버. 그 다음에 아둔까지 dark templar도 준비를 하겠다는 거라 옥저버 올리죠. 드라 찍고. 이거 안 봐도 알아야 돼요, 상대가 뭐 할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방이 뭐 할지 어느 정도 예상을 해야 돼요. 테란이 지금까지 안 나온다는 건 천천히 하면서 앞마당 먹을 거 여기 탱크 배치가 돼 있죠 지금.
교전 중입니다.
네, dragoon 사업하고. 저한테 리버 올 수 있으니까 배치해놓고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상대는 그걸 안 찍었네요, dragoon을. 막기 힘들지 아까 리버. 근데 저는 리버 대비가 돼 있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완료.
왜냐면 상대가 못 나오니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러면 이제 멀티 먹고요. 그러면 one reaver 더 찍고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6시 쪽 뭐 하나 한번 봐볼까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 pylon 막히면 안 돼요. Pylon 두 개지요. 파사패스.
업그레이드 완료.
근데 dropship 플레이예요. 드랍 지금 한 개 잡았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약간 좀 대처를 잘해서 잘 막았네. 이러면서 이제 아둔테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옵저버 뽑아놓고 앞마당에 probe 보냈죠. 그리고 dark drop 올 수 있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포토 하나 지어놔요. 너구리 형거 팀 킬 좋았고요. 이제 옵저버를 많이 뽑아서 군데군데 다 배치하면서 이제 templar 아카이브까지.
또 우리 큰형님 살려드려야죠. 예, 가스 캐고 11시 probe 보내놓고 이제 게이트 늘리고 옵저버 그냥 꾸준히 계속 뽑아요. 그냥 펼쳐놔 옵저버. 시야가 중요해서 멀티 먹고 storm up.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상대가 할 수 있는 건 정면 뚫기. 토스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멀티 먹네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러고 이제 게이트 늘려야죠. 앞마당 먹으면은 6게이트까지 늘려도 돼요. 그래서 돈이 없기 때문에 그냥 4게이트 미리 늘려놓고 그냥 병력 뽑다가 나중에 돈 되면 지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지상 공업하고 업그레이드 다 해줘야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멀티 먹고 유리하니까 이제 멀티 빡빡 먹어야죠. 셔틀 뽑는 이유는 이제 이거 스톰 견제 가려고. 약간 우리가 유리해도 유리한 상황에서 제일 잘, 상대방이 좀 까다로운 플레이 해주는 게 잘하는 플레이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제 돈 됐죠? 이제 늘려주고. 가스가 좀 딸려서 가스 먹고. 앞마당에 probe 대거 이동했는데요. 여기 견제 가면 좋겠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고요. 아유, 앞에 mana up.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9시 자르라고요? 왜요? 또 뭔 일 있었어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셔틀 잡으러 가자.
제라.
나이스. 투리버 잡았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러면서 이제 아비터 준비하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전 거의 짤막했어. 너무 잘 막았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강의를 해도 힘들어요. 형님들이 알아서 잘해야 돼요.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서 이제 강의를 안 할게요. 왜냐 <laughs> 해봐야 못 따라합니다. 예. 인정? 인정? 이게 이제 손놀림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공업하고 업그레이드 다 하고. 예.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뭐요? 예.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형님들 up 좀 눌러주세요.